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옥스퍼드 대학교의 국제정치학 교수가 서울에서 열린 국제자원경제 학술대회에서 자신의 평생 연구를 뒤엎는 발언을 한 것입니다. 그는 한국을 단순히 다른 나라를 모방하는 국가라고 여기며 방문했지만 그가 발견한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진실이었습니다. 세계적 석학들 앞에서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충격적인 발언을 했고 이것은 학계에 폭탄을 던진 것과 같았습니다. 그가 발견한 한국의 이 비밀 자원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세계 경제의 판도를 뒤흔든 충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옥스퍼드 대학교의 국제정치학 교수 디렌 콜린스입니다. 밖에는 비가 제 사무실 창문을 두드리고 있었어요. 저는 한숨을 쉬며 책상 위에 놓인 초대장을 바라보고 있었죠. 한국 서울에서 열리는 국제자원경제 학술대회. 제 이름이 거기에 인쇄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제가 경제 발전에 관한 강연을 해주길 원하고 있었어요. 저는 얼굴을 찌푸리며 그 종이를 밀어냈습니다. 한국. 생각만 해도 짜증이 나더라고요. 제 생각에 한국은 그저 다른 나라를 모방하고 서구 국가들의 도움에 의존하는 나라에 불과했어요. 늘 그렇게 믿어왔던 거죠. 제 사무실은 빗소리 말고는 조용했어요. 책들이 바닥부터 천장까지 벽을 빼곡히 채우고 있었고 제 학위증과 상장들은 단순한 액자에 걸려 있었습니다. 이곳이 바로 제 세계였어요. 편안하고 익숙하고 안전한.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윌슨 교수가 알듯 말듯한 미소를 지으며 제 사무실 문간에 서서 말했어요. 그는 우리 학과장이었죠. 다양한 관점에 대해 배우는 건 좋은 일이야. 특히 국제관계를 가르치는 사람에게는 말이야. 저는 넥타이를 바로 고치며 의자에 더 똑바로 앉았습니다. 경제가 어떻게 발전하는지에 대해서는 이미 충분히 알고 있어요. 다른 나라를 그저 모방하기만 하는 국가를 볼 필요는 없죠. 하지만 날이 갈수록 더 많은 동료들이 그 학회에 대해 언급하고 있었어요. 중요한 학자들이 참석할 예정이었거든요. 중국의 리안 시우 박사, 사우디아라비아의 파셰드 알라무드 박사. 제가 좋은 평판을 유지하고 싶다면 마음이 내키지 않더라도 참석해야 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한국 경제에 관한 연구 자료가 담긴 이메일을 읽고 있었어요. 한 가지 사실이 제 눈길을 끌었죠. 그들이 세계 반도체 시장의 상당 부분을 장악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천연자원이 거의 없는 작은 나라가 어떻게 그런 성과를 이룰 수 있었을까요? 잠시 호기심이 일었지만 저는 금방 그 생각을 밀어냈어요. 아마 과장된 이야기겠지. 노트북을 닫으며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깔끔한 셔츠와 바지들을 가방에 챙기고 있었어요. 저는 관찰하기 위해, 비판하기 위해, 제가 이미 알고 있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간다고 스스로에게 말했죠. 배우기 위해서가 아니었어요. 절대로 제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은 마지막 준비로 바빴어요. 제 발표 자료를 다시 확인했죠. 그 내용은 한국의 성공이 대부분 다른 나라들의 도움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은근히 암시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 주장에 자신감이 있었어요. 여행에 대해 기대되세요? 사라가 제 자료를 모으는 것을 도우며 물었습니다. 그녀는 제 연구 조교였죠. 그냥 또 하나의 학회일 뿐이야. 저는 서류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대답했어요. 금방 돌아올 거야. 하지만 이번 여행은 뭔가 달랐어요. 설명할 수 없는 이상한 긴장감이 자리 잡고 있었죠. 저는 전 세계 학회에 참석하기 위해 여러 번 여행했었는데 왜 이번 것은 저를 불안하게 만들었을까요? 사무실 문을 잠그면서 저는 제가 출판한 저서들이 가지런히 놓여있는 책장을 힐끗 바라봤어요. 국제 발전에 관한 책과 논문들, 그중 많은 것들이 아시아 경제 모델을 모방적이고 지속 불가능한 것으로 일축했던 것들이었죠. 공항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런던의 익숙한 거리들이 회색빛으로 흐릿하게 지나가고 있었어요. 비가 창문을 타고 흘러내리며 바깥 세상을 왜곡되게 보이게 했습니다. 제 기분과 딱 맞아떨어졌죠. 히드로 공항에서 저는 캐리어를 끌며 분주한 터미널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머리 위로 안내방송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사람들은 각자의 게이트로 서두르고 있었습니다. 비즈니스 클래스에 자리를 잡고 연구자료가 든 폴더를 좌석 주머니에 넣었어요. 비행기가 이륙하여 구름 위로 올라가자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확신의 편안한 무게가 담요처럼 저를 감싸고 있었어요. 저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경제가 성공하거나 실패하는 이유도 알고 있었죠. 한국은 그저 따라가는 자일 뿐 이끄는 자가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대양을 건너는 것이 훨씬 더 큰 여정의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저는 전혀 알지 못했어요. 한국에 대해, 경제에 대해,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한 모든 믿음에 도전하게 될 여정 말이죠. 비행기는 동쪽으로 날아가고 있었어요. 저를 서울로, 그리고 제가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진실을 향해 데려가고 있었습니다. 서울에서 맞은 첫 아침은 밝은 햇살로 저를 반겨주고 있었어요. 제가 떠나온 런던의 회색 하늘과는 너무나 달랐죠. 호텔 창문으로 빗속에서 반짝이는 높은 건물들로 가득한 도시가 보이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새롭고 깨끗하고 현대적으로 보였어요. 이건 제가 한국에 대해 기대했던 모습이 전혀 아니었죠. 학회가 열리는 건물은 더욱 인상적이었어요. 구름에 닿을 듯한 거대한 유리와 철골 구조물이었습니다. 안에서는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었죠. 몇몇 얼굴은 다른 학술 모임에서 본 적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저는 넥타이를 바로 고치며 자신감 있게 보이려고 했지만 속으로는 이상하게 어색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제 발표 자료 폴더가 손에 무겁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이 서구 국가들의 도움에 의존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슬라이드를 준비해 왔었죠. 하지만 지금 서울의 분명한 성공에 둘러싸여 있으니 제 주장들이 옥스퍼드 사무실에서보다 훨씬 약해 보이고 있었습니다. 메인홀은 학자들, 비즈니스맨들, 그리고 학생들로 빠르게 채워지고 있었어요. 중국에서 온 리안 시우 박사가 완벽한 자세로 조용히 앉아 자료를 검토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가까이에서는 사우디아라비아의 파셰드 알라무드 박사가 한 무리의 사람들과 열정적으로 이야기하며 손짓하고 있었죠. 이들은 우리 분야에서 의견이 중요시되는 존경받는 학자들이었습니다. 첫 발표자가 소개되는 순간 제 자리를 찾았어요. 잭 레이몬드 박사, 동유럽 출신의 유명한 전문가였습니다. 그의 주제가 큰 화면에 나타났죠. 한국의 숨겨진 자원. 21세기 번영을 위한 새로운 조건. 저는 뒤로 기대며 평소와 같은 지루한 학술 발표를 예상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첫 마디부터 레이몬드 박사는 모두의 관심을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모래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가 말했어요. 몇몇 사람들이 웃었죠. 저도 미소를 지었어요. 이것이 농담이라고 생각하면서요. 모래. 어떻게 그렇게 흔하고 가치 없는 것이 중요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레이몬드 박사가 첫 슬라이드를 보여주었어요. 강력한 현미경으로 본 모래 입자의 상세한 사진이었습니다. 그는 한국강의 모래가 자연적으로 깨끗하게 씻겨져서 컴퓨터 칩용 초순수 규소를 만드는데 완벽하다고 설명하고 있었어요. 더 많은 슬라이드가 이어졌습니다. 한국의 기술 특허 증가를 보여주는 도표, 반도체 제조 발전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경제 성장 그래프, 그리고 거대한 첨단 기술 공장들의 사진들이었죠. 한국은 지금 세계 반도체 시장의 60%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레이몬드 박사가 마지막 차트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60%라고요? 그럴 리가 없었어요. 저는 제 연구 노트를 확인했지만 그의 주장을 반박할 만한 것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레이몬드 박사는 계속해서 한국이 전쟁 후 받은 원조 자금을 교육과 기술에 현명하게 투자했다고 설명하고 있었어요. 그는 밤늦게까지 공부하는 학생들과 실험실에서 쉬지 않고 일하는 연구원들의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방 안을 둘러보니 시우 박사가 자신도 모르게 약간 고개를 끄덕이며 감명받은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알라무드 박사는 꼼지락거림을 멈추고 몸을 앞으로 기울인 채 발표에 완전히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제 뱃속이 긴장으로 조여오고 있었어요. 제가 발표에서 말하려고 계획했던 모든 것이 이제는 틀린 것 같았습니다. 저는 한국이 그저 다른 나라들을 모방하고 있다고 믿었지만 제 앞에 놓인 증거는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휴식 시간에 저는 한국 기업들이 최신 혁신을 선보이는 전시 구역을 혼자 걸어다니고 있었어요. 종이보다 얇은 화면들, 수술을 할 수 있는 로봇들, 제가 사용하는 것보다 몇 년 앞선 기술을 가진 휴대폰들, 모두 한국에서 만든 것이었습니다. 인상적이지 않나요? 옆에서 한 목소리가 물었어요. 시우 박사였는데 평소에 진지한 얼굴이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들의 교육 시스템은 놀라운 엔지니어들을 배출하고 있어요. 그들의 해상 물류도 똑같이 인상적입니다. 알라무드 박사가 우리에게 합류하며 덧붙였어요. 그들의 선박 효율성은 우리 모두에게 무언가를 가르쳐 줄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제가 회의적인 동맹자라고 생각했던 이 학자들이 이제는 공개적으로 한국의 업적을 칭찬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 부정적인 견해 속에서 점점 더 고립되고 있다고 느끼고 있었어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저는 발표 자료를 펼쳐놓았습니다. 한국의 외국 원조 의존에 관한 제 슬라이드들이 이제는 어린아이 같아 보였어요. 혁신 부족을 보여주기 위해 준비했던 차트들은 레이몬드 박사의 증거와 비교하면 고의로 오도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창가에 서서 서울의 반짝이는 스카이라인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수천 개의 불빛이 시야가 닿는 한 멀리 뻗어 있었습니다. 각각의 불빛은 일하고 창조하고 제가 완전히 오해했던 국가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을 나타내고 있었죠. 여러 해 만에 처음으로 저는 틀렸다는 불편한 자각을 느끼고 있었어요. 제가 신중하게 구축해온 학문적 견해가 손가락 사이로 모래처럼 부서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평범한 모래와 달리 이 깨달음은 더 가치 있는 무언가로 이어질 수 있었어요. 진실 말이죠. 내일 저는 학회에서 발표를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 사람들 앞에 서서 제가 스스로도 의심하기 시작한 생각들을 반복할 수 있을까요? 그날 밤 잠이 쉽게 오지 않았어요. 제 마음은 계속해서 레이몬드 박사의 말과 이미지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모래, 반도체, 60%의 시장 점유율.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한국이 사라지고 제가 한 번도 보려고 하지 않았던 현실로 대체되고 있었어요. 아침이 너무 빨리 찾아왔어요. 저는 호텔 화장실에 서서 넥타이를 매만지며 거울 속 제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똑같았어요. 깔끔하게 빗어넘긴 머리에 다림질된 양복을 입은 존경받는 옥스퍼드 교수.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이 엉망진창이었죠. 몇 시간 후면 저는 수백 명의 똑똑한 사람들 앞에 서서 한국 경제에 관한 발표를 해야 했어요. 제가 준비했던 발표가 이제는 완전히 틀린 것처럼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직접 본 많은 증거들이 한국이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이끄는 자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어떻게 한국이 다른 나라들에 의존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서류들을 모으는 제 손이 약간 떨리고 있었어요. 거의 잠을 못 잤고 너무 많이 생각해서 머리가 아팠습니다. 한편으로는 원래 준비한 발표를 그대로 사용하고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척하고 싶었어요. 다른 한편으로는 그렇게 하면서 스스로를 정직한 학자라고 부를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학회장으로 걸어가는 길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여정처럼 느껴지고 있었어요. 서울의 거리는 아침 교통으로 붐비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직장으로 서두르고 학생들은 학교로 서둘러 가고 배달 기사들은 오토바이를 타고 차들 사이를 빠르게 지나가고 있었죠. 모든 것이 목적과 에너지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었어요. 저는 처음으로 한국을 또렷하게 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메인홀 안에서는 사람들이 자리를 찾고 있었어요. 앞줄에 시우 박사와 알라무드 박사가 앉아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무대는 거대해 보였고 단상은 마일 떨어진 것처럼 멀게 느껴졌어요. 입안이 마르고 있었습니다. 콜린스 교수님, 5분 후에 발표하실 차례입니다. 학회 주최자가 목록을 확인하며 말했어요. 저는 말을 할 수 없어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제가 신중하게 준비한 슬라이드들이 이제는 다른 사람의 것처럼 느껴지고 있었어요. 진실을 모르는 사람의 것처럼요. 제 이름이 불리자 저는 멍한 상태로 무대로 걸어갔습니다. 조명이 밝았고 청중들의 얼굴은 흐릿하게 섞여 보이고 있었어요. 단상에 제 메모를 올려놓고 기대에 찬 청중들을 바라봤습니다. 저는 목소리가 갈라져서 다시 시작해야 했어요. 오늘 다른 발표를 준비했었습니다. 방 안이 조용했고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어제 저는 모래에 대해 배웠습니다. 제 목소리가 점점 강해지며 계속했어요. 한국강의 모래처럼 간단한 것이 어떻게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기술 산업 중 하나를 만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배웠습니다. 말을 하면서 제 안에서 무언가 변하고 있음을 느꼈어요. 원래 준비한 발표 대신 저는 제가 보고 배운 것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이해가 불완전했다는 것을 인정했어요. 특히 천연자원이 거의 없고 끔찍한 전쟁 후에 재건했다는 점을 고려할 때 그들의 성과가 얼마나 인상적인지 설명했습니다. 한국이 외국의 도움에 의존한다고 주장하는 제가 준비한 슬라이드 하나를 보여주고 왜 이제 이런 견해가 너무 단순하다고 생각하는지 설명했어요. 한국이 그 도움을 받아 현명하게 사용했고 단순히 소비하는 대신 교육과 기술에 투자했다는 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진정한 학문은 새로운 증거에 직면했을 때 생각을 바꿀 수 있는 의지를 의미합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것에 스스로도 놀라고 있었어요. 말을 하면서 청중들의 반응을 살펴봤습니다.
시우 박사는 눈썹을 치켜올리며 제 관점 변화에 명백히 놀라고 있었어요. 알라무드 박사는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집중해서 듣고 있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고 다른 사람들은 혼란스러워하거나 의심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질문 시간이 되자 방 곳곳에서 손이 올라갔습니다. 질문들은 도전적이었어요. 이것은 당신의 출판된 저서와 완전히 반대되는 것 아닌가요? 한 학자가 물었습니다. 정말로 한국의 혁신이 원래 그들의 것이지 복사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나요? 다른 사람이 질문했어요. 저는 최대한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모르는 것이 있으면 인정하고 제 새로운 이해의 한계를 인정하고 있었어요. 그것은 제가 해본 것 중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였습니다. 동료들 앞에 서서 제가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요. 세션이 끝났을 때 저는 지쳤지만 어쩐지 더 가벼워진 느낌이었어요. 사람들이 저를 둘러쌌는데 몇몇은 제 새로운 입장에 반론을 제기하고 다른 이들은 제 정직함에 감사를 표하고 있었습니다. 평소에 공손한 댓글 대신 이것들은 중요한 아이디어에 대한 진짜 대화였어요. 그날 저녁 저는 한강을 따라 혼자 걷고 있었습니다. 물은 도시의 불빛을 반사하며 제 발 아래 두 번째 별하늘을 만들고 있었어요. 가족들이 강변공원을 거닐고 있었고 아이들은 자전거를 타고 있었죠. 커플들은 벤치에 앉아 선선한 저녁 공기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저는 흐르는 강을 바라보기 위해 멈췄어요. 이곳이 레이몬드 박사가 이야기했던 특별한 모래의 원천이었습니다. 한국이 기술 리더가 되는데 도움을 준 모래였죠. 평범해 보이지만 올바른 관점으로 보면 매우 가치 있는 것이었어요. 제 주머니에는 작은 노트가 있었습니다. 저는 여러 페이지를 질문으로 채웠어요. 판단이나 결론이 아니라 한국의 교육 시스템, 혁신 접근법, 경제 전략에 대한 솔직한 질문들이었죠. 수년 만에 처음으로 저는 확신 대신 호기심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제 오래된 신념의 편안한 껍질이 갈라지고 있었어요. 고통스럽고 방향을 잃게 했지만 또한 이상하게도 자유로웠습니다. 진정한 배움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모르는지 인정할 때 시작된다는 것을 깨닫고 있었어요. 다리 아래로 강이 흐르는 것을 보며 지식도 그렇게 흐른다고 생각했습니다. 끊임없이 변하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죠. 저는 너무 오랫동안 가만히 서 있었어요. 이미 알 가치가 있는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확신하면서요. 오늘 밤 한국의 하늘 아래에서 저는 다시 학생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겸손하고 호기심 많고 발견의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맑은 하늘과 햇살이 비치는 가운데 학회의 마지막 날이 찾아왔어요. 저는 가방을 싸면서 제 노트가 구겨지지 않게 일기장 페이지 사이에 조심스럽게 끼워 넣고 있었습니다. 셔츠를 접어 가방에 넣으면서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일주일 전에 서울에 도착했던 그 사람과 지금의 저는 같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학회의 마지막 세션이 대강당에서 열리고 있었어요. 전 세계에서 온 학자들이 우리가 배운 것에 대한 마지막 생각을 나누기 위해 모여 있었죠. 토론 진행자가 갑자기 저를 지목해 말해달라고 했을 때 저는 망설임 없이 일어섰습니다. 저는 국가 발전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며 한국에 왔습니다. 제가 말했어요. 저는 틀렸습니다. 여기서 본 것들이 제 이해를 바꿔놓았어요. 한국은 성공하기 위해 석유나 금과 같은 전통적인 자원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혁신, 교육, 그리고 열심히 일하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제가 말하는 동안 시우 박사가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알라무드 박사는 방 건너편에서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고 있었습니다. 한때 저와 함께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를 공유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이 존경받는 학자들이 이제는 제 새로운 이해를 지지하고 있었어요. 세션이 끝난 후 사람들이 저와 이야기하기 위해 다가왔습니다. 몇몇은 제가 생각을 바꾼 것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었고 다른 이들은 한국 혁신에 대한 그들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했어요. 한 젊은 한국 학생은 제가 그녀의 나라를 새로운 시각으로 볼 의지가 있어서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미소는 제 견해를 바꾸는 모든 불편함을 가치 있게 만들고 있었어요. 공항으로 떠나기 전에 저는 호텔 근처의 작은 상점을 방문했습니다. 거기서 투명한 유리병을 사고 주인에게 근처 한강에서 모래를 좀 가져가도 되는지 물어봤어요. 그는 혼란스러워 보였지만 동의했습니다. 나중에 평범해 보이는 모래로 채워진 작은 병을 들고 공항으로 향했어요. 런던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는 길어서 생각할 시간이 충분했습니다. 옥스퍼드의 동료들이 제 새로운 생각에 어떻게 반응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대한 제 오래된 견해를 공유하고 있었어요. 그들이 제가 배운 것을 들을까요? 아니면 제가 정신을 놓았다고 생각할까요? 비행기가 나라들과 바다를 지나가는 동안 저는 노트북을 열고 새로운 연구 프로젝트에 대한 아이디어를 적기 시작했어요. 한국 같은 나라들이 전통적인 자원 없이 어떻게 성공을 만들어냈는지 연구하고 싶었습니다. 그들의 교육 시스템과 어떻게 혁신을 장려하는지에 대해 더 배우고 싶었어요. 발견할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영국으로 돌아온 지 2주 후 저는 옥스퍼드 대학교의 강의실에 서 있었어요. 방은 교수들과 학생들로 가득 차 있었고 모두 제 한국 여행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었습니다. 제 발표 제목이 화면에 표시되고 있었어요. 모래, 바다, 그리고 사람들. 한국 경제 기적에서의 자원 패러다임 재고하기. 저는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한 것을 확인하기 위해 한국에 갔습니다. 제가 시작했어요.
대신 제가 아직 배워야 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발견했습니다. 학생 중 일부는 놀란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몇몇은 제가 다음에 무슨 말을 할지 궁금해하며 몸을 앞으로 기울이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 기술 회사들의 사진을 보여주고 한국 강의 모래가 어떻게 첨단 컴퓨터 칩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었는지 설명했습니다. 한국이 바다 근처의 위치를 활용해 강력한 선박 네트워크를 구축한 방법을 설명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이 교육과 연구를 통해 사람들에게 어떻게 투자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자원이란 땅에서 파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발표 끝 무렵에 말했어요. 하지만 한국은 가장 가치 있는 자원이 창의성, 열심히 일하는 것, 그리고 새로운 것을 시도할 용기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후의 질문들은 도전적이었어요. 몇몇 동료들은 제 새로운 생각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한국의 성공이 오래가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었어요. 다른 이들은 호기심을 가지고 제가 배운 것에 대해 생각이 깊은 질문을 했습니다. 강의 후 학생들 무리가 이 새로운 관점들에 흥분하며 저를 둘러싸고 있었어요. 그들은 연구 프로젝트에서 이런 아이디어들을 공부해도 되는지 물었습니다. 그들의 열정은 제가 애초에 왜 교수가 되었는지 생각나게 했어요. 배우고 다른 사람들이 배우도록 돕기 위해서였죠. 사무실로 돌아와서 저는 햇빛이 비칠 수 있는 책상 위에 한국 모래가 담긴 작은 병을 놓았습니다. 각각의 작은 알갱이는 평범해 보였지만 이제 저는 그것의 비범한 잠재력을 알고 있었어요. 그 모래는 때로는 익숙한 것들을 새로운 방식으로 바라봐야 진정한 가치를 볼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고 있었습니다. 그 모래처럼 제 생각도 변화했어요. 신중한 분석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더 정직하게 적용함으로써 특히 제 자신의 생각과 믿음에 대해서요. 제 여정은 학자로서의 진정한 목적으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우리가 이미 믿고 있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배우고 발견하는 것이었죠. 한국 혁신에 대한 다음 연구 프로젝트를 계획하기 시작하면서 저는 미래에 대해 설레고 있었어요. 배울 것이 훨씬 더 많고 탐구할 질문이 너무 많았습니다. 제 여정은 한국으로의 이 여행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